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허니쌤 이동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매일 사설칼럼 육십이 번 느슨한 소유에 대한 글입니다. 참 이번 주 월요일부터는 육십일 번부터는 하루에 하나씩만 올리기로 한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음, 두 개씩 올리기로 했는데 왜 하나씩만 올리냐라고 해서 어, 뭐라고 욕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네, 하루에 하나씩만 해도 여러분들이 충실하게 읽기 훈련을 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지금 하루에 하나씩, 그렇지만 조금 더 길고 조금 더 의미 있는 그런 글로 쌤이 고르고 골라서 선택한 거니까 또 열심히 해봅시다. 네, 다시 돌아와서 육십이 번 느슨한 소유. 소유라는 것은 무엇을 갖는다라는 것이죠. 갖는다. 그런데 느슨하다라는 말은 음, 뭐랄까 좀 뭐랄까 어, 꽉 쥐지 않고 좀 느슨하게 힘을 풀고 뭐 그런다는 거잖아요. 느슨한 소유가 어떤 소유인지에 대해서 우리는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네요. 꽉 쥔 것이 아닌 느슨하게 힘을 빼고 느슨하게 쥔 소유는 어떤 의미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글은요, 가온건축 공동대표이신 이 두 부부가 쓰시는 거예요. 한겨레신문 이월 십육일에 실린 글이고요. 그러면, 어, 중요한 내용은 무엇인가 하니, 자본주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음, 자본주의이죠, 여러분들. 자본주의입니다. 자본주의 계속 이제 발전 또는 살아가려면 사람들이 무언가를, 이제 보통 무언가라는 말은 물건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컴퓨터 사고, 핸드폰 사고, 옷 사고, 먹을 거 사고 이런 것들이죠. 끊임, 무언가를 끊임없이 소비해야지만이 자본주의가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자본주의 어떤 기업이라든가 그런 데서는 자본주의 끊임없이 우리 인간들에게 유혹을 해요. 이거 가져. 이거를 가지면 네가 더 멋져 보일 거야. 어, 화장품 같은 거, 옷 같은 거, 뭐 이런 것들이죠. 이거 가져. 이거 가져야지만 네가 더 부자 될 수 있어. 이런 욕망을 자꾸 부추깁니다. 자꾸 부추깁니다. 근데 이로 인해서 이제 문제가 생기죠. 예를 들면 플라스틱이라든가 스티로폼 이런 것들 하나만으로도, 옷 같은 경우도 그렇죠. 다 또 자동차 같은 경우 다음 환경오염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플라스틱 썩지도 않아요. 오백 년 걸립니다. 옷 같은 경우 다 석유화학 제품으로 만들기 때문에 자동차는 매기가, 어, 배기가스 얼마나 심각합니까? 그런 것들, 이 환경오염이 더 심해지고 이, 이것들이 원료가 되는 석유 자원도 낭비가 돼서 고갈, 고갈될 위험도 있잖아요. 음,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해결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여기에서는 느슨한 소유를 대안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느슨한 소유라는 거는 공유란 공유, 공유. 나누어 쓴다. 나누어 쓴다. 자동차 같은 경우도요. 같은 경우도 보통 여러분들 아파트나 어떤 주변의 도로를 보면은 어, 정차 또는 주차되어 있는 움직임 주차되어 있는 있는 자동차가 거의 반 이상 될 겁니다. 도로에 굴러다니는 자동차는 별로 없어요. 그러면 주차되어 있는 자동차를 등록을 해가지고 등록해가지고 내 차처럼 쓰다가 갖다 주는 거야. 언제 뭐 늘 쓰는 게 아니니까 뭐 그런 경우에는 뭐 날마다 출퇴근하면 상관없겠지만 뭐 가족 여행 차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움직인다. 그럼 평일에는 뭐 안 쓴 다음에 이 평일 동안 차 쓰시고 쓰시고 사용료 사용료 내시라 하면 뭐 일석이조지. 차를 안 살래도 되고 기왕에 놀고 있는 차 어, 움직여가지고 사용료를 받으면 그것도 이득이니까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겁니다. 뭐 렌트, 렌트카라든가 쏘카라든가 그런 것들이 이미 있죠. 우버라든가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그런 그런 것들을 또 경제적으로 활성화하는 것을 공유 경제라는 타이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에어비앤비라든가 뭐 우버 택시 이런 경우도 공유 경제 시스템에 있는 어떤 플랫폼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 앞으로 더 관심을 갖고 있으면 음, 조금 더 어, 자본주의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해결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이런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의미 있는 글인 것 같습니다. 자, 어휘는 많이 없어요. 쌤이 이거 일부러 두 개 하고 싶어서 두 개 한 게 아니고 아 진짜 없더라고. <laughs> 자, 그래서 첫 번째는 무한하다. 무한하다. 끝이 없다. 수 몇 개, 양, 공간 따위에 제한이나 한계가 없다. 한계가 있는 거는 우리가 유한하다라고 하겠습니다. 유한하다 이고요. 불특정이라면 특정, 특별히 정하지 않았다. 이 불자가 이제 아니 불자니까요. 그러니까 불특정, 정하지 않았어. 임의의, 임의의라는 말이 정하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어떤 소유인지 한번 볼까요? 몸과 욕망에 갇혀 한 생을 살아가며 간혹 종교를 찾거나 철학을 통해 존재의 불안, 인간 존재의 불안을 극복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람들은 소유를 통해 존재를 확인하곤 한다. 소유를 통해 존재를 확인하곤 한다. 굉장히 의미 있는 말이죠.
어, 어떤 내면이라든가 내면의 어떤 그런 걸 살찌는 게 아니라 무엇을 얼마나 더 가졌느냐, 어떤 차를 타느냐, 어느 아파트 몇 평을 사느냐, 사느냐 이런 것들인 거죠. 이거는 껍데기에 불과한 겁니다. 만족을 모르고 계속 사 모으고 쌓아놓는 모습에 마치 아무리 먹어도 허기가 채워지지 않는 전설 속의 어떤 존재가 떠오른다. 뭐죠 여러분 이거? 지금 검색하려다가 못했는데 알려주세요. 끊임없는 소유에 대한 욕망, 소유에 대한 욕망이 자본주의의 무한한 연료이다. 그러니까 자본주의는 소유에 대한 욕망을 먹고 살아간다라고 했던 설명 기억하시죠? 그러나, 그러나 이십일 세기로 건너가며 마르지 않는 샘 같던 연료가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한다. 어, 소유에 대한 욕망이, 소유에 대한 욕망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볼까요? 명절 연휴에 몇 년 전 우리 아이가 자기 이름으로 가입했으니 아무 때나 들어가 보라고 크게 인심 썼던 넷플릭스에 처음으로 들어 영화를 봤다. 연휴 내내 영화를 공짜. 물론 뭐 엄마가 돈이겠죠. 엄마, 부모님 돈이겠지. 보면 예전에 하루 십 원에 하루 종일이라고 유리창에 붙여놓고 우리를 유혹하던 만화 가게가 생각났다. 이런 거 지금 없습니다, 여러분. 사실 그 만화 가게에서 십 원으로 종이를 본 적은 한 번도 없다. 왜냐하면 무슨 이유이건 일단 가게에서 나가면 효력이 상실된다. 어, 다시 들어오면 또 십 원 내야 돼. 효력이 상실된다. 잃어버린다. 잃어버린다는 조건이 있었는데 인간 얘기 하루에 몇 번 화장실을 가야 되죠. 그러니까 그때 가면 이제, 어, 다시 들어오려면, 다시 보려면 또 십 원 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십 원 하루 종일은, 어, 또 좀 그랬지? 슬픈 사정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 넷플릭스, 여러분 넷플릭스 보셨나요? 보시나요? 선생님은 한 번도 본 적은 없는데 유튜브 프리미엄도 아직 안 했어. 명색이 유튜버 선생님임에도 불구하고. <laughs> 광고도 봐주면 되지 뭐. 화장실에 갔다 와도 되고, 그죠? 인터넷이니까 잠시 외출을 하고 와도 된다. 심지어 아이디를 공유해도 되죠. 이건 불법이 아닙니다. 넷플릭스에서 몇 개까지는 공유했죠. 그런 공유, 공유라는 말, 공유의 시대는 이미 오래전부터 와 있었다. 이십 세기가 저물어 갈 무렵 인터넷이, 인터넷, 인터넷, 인터넷이 공유처럼 자연스럽게 우리 생활로 들어왔고, 보통 천구백구십칠 년, 천구백구십팔 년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때 대학 들어갔을 때인데 한참 그때 이제 여러 가지 컴퓨터들이 활성화되기 시작했었어요.
우리의 생활로 들어왔고 정보를 나누기 시작했다. 인터넷이 그렇죠. 정보를 나누는 거죠. 그리고 그 안에서 일방적으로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지식과 정보와 이미지 혹은 나의 경험을 온 세상에 공유되었다. 쌍방향 미디어잖아요. 인터넷은 티비나 어떤 라디오처럼 일방향이 아니고 뭐 들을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니고 그 정보를 또 블로그나 이런 것들 올릴 수가 있잖아. 쌤도 지금 유튜버 이거 여러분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리는 것처럼 쌍방향으로 주고받을 수 있기 때문에 더 사람들이 더 흥미와 관심을 갖고 활, 화, 어, 실천하고 활용하는 것이죠. 음악 감상도 실물 음악, 음반, 어, 음반도 있잖아요. 지금 앨범 같은 걸 말하는 겁니다. 앨범. 그래서 엠피쓰리 파일 형태로 소유하다가 이제는 스트리밍 서비스면 된다. 그렇죠. 스트리밍으로 실시간으로 받으면 되는 거잖아. 리얼타임으로 받으면 되는 거잖아. 듣고 싶은 음악이 있으면 스트리밍 사이트에 간단하게 가입하고 요금을 내면 손가락 터치 몇 번만으로도 음반, 음악을 찾을 수 있고 한적한, 한적한 사람이 별로 없는, 사람이 별로 없는, 사람이 없는 산속이거나 출퇴근, 출근길, 복잡한 지하철에서 사람과 부대끼거나 하면서도 얼마나 들을 수 있다. 부대낀다라는 말은 부딪히고 같이 어울려 산, 살아간다는 것이죠. 들을 수 있다. 그리고 이제 공간도 공유한다. 내 집도 생명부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불특정, 특정하지 않은 다수에게, 여러 사람에게, 모르는 사람이죠. 모르는 사람, 많은 사람에게 빌려줄 수 있다. 어, 집이 보통 이제 집 하면은 어, 방이 좀 큰 집 같은 방이 네 칸이라고 해봐. 그럼 보통 이제 사 인 가족 기준 했을 때 엄마, 아빠 있고 자식이 두 명 있을 때 자식들이 장성해서 크면 이 빈방이란 말이야. 이럴 때 이 빈방을 공유하는 거야. 방을 공유하는 거야. 그래서 거기서 개인 프라이버시하고 밥도 식탁에서 같이 먹고 화장실 같이 쓰고 하면 되는 거지. 음, 그러면 이제 나이 드신 부모님들이 임대 수입도 얻을 수 있고 심심치 않고 그렇게 보낼 수 있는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세계 각국에서 내 집으로 접속을 하고 한시적으로 소유할 수 있다. 그렇죠. 들어올 수 있는 거야. 에어비앤비가 이런 거예요. 에어비앤비가 이런 프로그램인데 지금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여행을 못하니까 이게 좀, 좀 들어갔지. 한시적으로, 일시, 일시적으로, 일시, 오, 영원히는 아니고 일시적으로 소유할 수 있다. 이제는 공유 주방, 공유 거실, 공유 오피스 등 공간을 소유하지 않고도 사용하고 경험할 수 있도록 공유하는 방식이 점점 확장되고 있다. 이런 확장은 앞으로 더, 더 활성화될 거예요. 이게 없어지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좋은 것을 경험해 본 사람이 있으니까. 그리고 다 가지려고 하는 것보다 나눠 쓰는 게 훨씬 더 이득이라는 것이 사람들 사이에 확산이 되면 이 경제가 더 활성화되지 없어지진 않을 거예요. 소유에 대한 집착을 느슨하게 하고, 그렇죠. 꼭 내 거 내가 내가 가, 다 가질 필요가 없는 거야. 느슨하게라는 말은 집착을 없애주고 없애주고 나눠 쓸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이는 공유 경제가 화두이다. 아주 큰 주제이다. 백 년 넘게 지속되는 자본주의의 폐해, 폐, 폐단, 잘못, 잘못을 반성하고 심각하게 나빠지는 지구 환경에 대한 걱정도, 환경오염도 훨씬 줄일 수 있겠죠? 걱정도 담긴 것이라고 한다. 무엇을 더 소유할 것인가가 아니라 무엇을 더 공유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은 정보화 시대가 더 강화되는 이십일 세기 이후에 시대 정신이 가야 할 올바른 방향이라고 생각한다. 이 부분에 대한, 어, 이 글쓴이의 주장에 대해서 선생님도 동의하는 편입니다. 확실히 내가 다 가지려고 하는 것보다 나눠 쓰는 것이, 어, 경제적으로도 이득이고 또 내가 안 사도 되는 거니까 그만큼 더 환경오염도 막을 수 있고 또 새로운 삶을, 어, 열어갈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도 여러분 머릿속에 아, 내가 다 가질 필요 없어. 공유, 공유. 나눠 가질 수 있어. 배우 공유 씨 말고요. 나눠 가질 수 있어. 라는 생각을 하면 어떨까요? 도서관 가서 책을 빌려보는 것 좋습니다. 어, 세탁방 가서 세탁기 안 쓰고 세탁, 거기서 돌리는 것 괜찮습니다. 이런 것들. 자가용 안 타고 버스 타는 거, 이런 것도 공유 경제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육십이 번에서 느슨한 소유에 대한 아주 좋은 글 읽었습니다. 여러분도 좋으셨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